소식이란 음식을 적게 먹는 것으로 절식이라고도 합니다. 단식이나 채식주의와는 다른 개념으로 소식의 기본은 평소와 같이 채소와 육류, 곡류가 적절하게 조화된 균형 잡힌 식사를 하는 것인데 평소에 먹는 양보다 적게 먹어야 합니다. 소식에 대한 연구는 천구백삼십 년 대공황과 겹친 기근 때 사람들의 평균 수명이 증가한 것에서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이러한 소식에 대한 연구는 인체뿐만이 아닌 다른 생명체들에게도 꾸준히 진행되어 왔습니다. 연구 결과 거의 모든 생명체들이 수명 연장이 된 것으로 보고되었고 인간도 노화를 촉진하는 질병들을 줄일 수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렇다면 소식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가 소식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평소에 본인의 식사량이 많다 싶으면 삼분의 이나 절반으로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아침을 제대로 먹지 않는 것은 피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아침을 부족하게 먹게 되면 몸은 에너지를 위해 당분과 지방을 많이 흡수하려고 하며 또한 오후부터 식욕이 올라가는 부작용으로 인해 과식을 하게 되어 살이 찌게 될 수 있습니다. 간식도 최대한 적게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영양실조가 걸릴 정도로 적게 먹지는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건강과 수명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소식을 모두 실천해 봅시다.